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모더니즘과 포스트 모더니즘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모더니즘은 우리말로 근대주의 이 정도로 번역할 수 있겠고, 포스트 모더니즘은 근대주의를 벗어나다, 탈근대주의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근대주의는 뭐고 포스트 모더니즘, 탈근대주의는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서양 철학의 기본적인 전통은 플라톤 철학입니다. 자, 하버드 대학교 교수였던 화이트헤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지난 2000년간의 서양 철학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플라톤 철학의 각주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인고니? 플라톤은 이 세계를 이원론적 관점으로 바라봅니다. 이데아와 현상계. 자, 이데아는 이 세계의 참된 진리가 이데아에 있다고 말을 합니다. 현상계는 이데아를 모방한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 서양 철학의 이원론적 전통은 데카르트와 칸트와 헤겔로 계속 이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원론적 관점으로 이 세계를 바라보기 때문에 좋은 것과 열등한 것의 어떤 나누어지는 그런 가치 체계를 가지게 됩니다. 근대주의, 다시 말해서 모더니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자면 유럽과 비유럽의 나눔. 그럼으로써 유럽은 우월하고 <clears throat> 훌륭하다. 반면에 유럽이 아닌 아시아나 아프리카는 열등한 존재다. 따라서 아시아나 아프리카는 유럽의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 그것이 바로 문명화이다. 이렇게 됐을 때 수직적이고 억압적인 구조가 작동합니다. 강자가 약자를 억압하고 착취하는 수탈의 구조를 정당화시킵니다. 제국주의나 식민주의를 정당화하는 논리가 여기서 작동됩니다. 자, 유럽의 근대는 이러한 자기들의 어떤 계몽과 이성에 의해서 무한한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신들의 어떤 가치가 전적으로 옳다고 생각하고 타자에게 그것을 강요하는 어떤 역사의 과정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국주의 침탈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이원론적 관점에서 이 세계를 끊임없이 진보시킬 수 있다고 그렇게 허풍을 떨던 그들이 결과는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이라는 끔찍한 결과를 갖게 됩니다. 자, 그 시간 이후부터 유럽인들은 반성문을 쓰는 모드로 진입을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그러면서 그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신봉하던 이원론적 가치체계에 의문을 갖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모더니즘의 이원론적 가치체계를 벗어나고자 하는 어떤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은 근대 철학의 어떤 이원론적 관점에서 벗어나서 다원주의적인 어떤 사고체계를 강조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백인과 유색인 혹은 백인과 흑인의 어떤 그런 이원론적 관점에서 백인은 절대 우등하고 흑인은 열등한 존재이기 때문에 흑인은 백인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 뭐 이런 식의 논리에서 벗어나서 흑인도 인간으로서의 어떤 참된 가치체계를 갖고 있다. 이렇게 함으로써 흑인의 민권운동이랄지 아니면 근대 사회에서의 남자와 여자의 어떤 이분법에서 여자는 남자에게 무조건 복종을 해야 된다는 이런 가치체계를 벗어나서 페미니즘의 문제, 정상과 비정상의 문제, 다시 말해서 이성애자는 정상적인 인간이고 동성애자는 <clears throat> 성소수자는 비정상이다. 이렇게 갖고 분리했던 것을 벗어나서 성소수자의 어떤 인권의 문제, 이런 가치체계들이 전면적으로 등장합니다. 어떻게 말하면 약자들의 반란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입니다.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을 주장했던 프랑스의 철학자 데리다는 포스트 모더니즘을 해체주의라고도 말합니다. 근대의 어떤 이원론적 관점을 해체시킨다는 그런 의미이겠죠. 근대 사회가 산업혁명을 통해서 발전하면서 도시에는 직육면체 모양의 <clears throat> 건물들이 하늘을 향해서 치솟습니다. 대단히 단정하고 정돈되어 있는 깔끔한 건물이죠. 이런 것들이 근대의 모더니즘 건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1970년대 이후에 등장하는 포스트 모더니즘 건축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자면 스페인에 있는 빌바오에 있는 구겐하임 미술관 같은 것을 보면은 대단히 기하학적으로 마치 직육면체의 건물을 빨래로 쥐어짜갖고 비틀어 놓은 것 같은 어떤 그런 느낌을 줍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의 건축 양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파리 퐁피두 센터를 보면은 마치 치타가 만 듯한 어떤 그런 느낌을 받는 건축물입니다. 이것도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 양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모더니즘은 이원론적 가치체계에서 이 세계의 수직적이고 억압적인 위기 질서를 만들어 놨다면 포스트 모더니즘은 그 수직적이고 억압적인 이원론적 가치체계를 해체시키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원론적 가치체계에서 억압당했던 약자들이 반란을 일으키며 그들의 어떤 존엄한 권리를 주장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데리다는 바로 이 포스트 모더니즘을 근대 사회의 억압적인 이원론을 해체시킨다는 관점에서 해체주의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